배추 한 포기 15만원. 안녕하세요. florist꽃빛입니다. 경부선 3층에 왔어요. 필요한 여러 가지를 구입했어요. 알배기 배추를 보고 저도 생각나는 것을 만들어 보려고요. 시행착오를 거듭하면서 이렇게 또 저렇게 만들어 보았어요. 만원 지폐를 한 장씩 넣어줍니다. 총 15장입니다. 대왕님 얼굴은 모두 한쪽으로 합니다. 지철사를 위아래로 고정시켜요. 철사를 부드럽게 구부려서 돌려줍니다. 점점 속도는 붙어요. 철사를 곡선으로 구부려 주시면 돼요. 프리저브드 유카리입니다. 모두 구부려 줍니다. 부드럽게. 꽃다발처럼 잡아볼게요.
배추 포기를 연상하듯이 안쪽에서 밖으로 한 장 한 장 덧붙여 볼게요. 두 포기 만들기는 시간이 많이 <laughs> 걸리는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유카리를 넣어주세요. 오늘은 오전부터 바람도 많이 불고 눈도 왔어요. 또다시 눈을 쓸어야 하나 조금 걱정을 했는데 눈이 다 녹았네요. 요즘은 집 앞을 쓸어야 되잖아요. 링을 풀어서 묶어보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배추를 연상시키는 것은 쉽지 않아요. 마음은 고향의 부모님께 달려갑니다. 지금은 어디를 가도 자유롭지 못하네요. 테이프로 고정합니다. 미끌미끌해서 자꾸 내려가요. 뜻대로 만들기 쉽지 않지만 마음 먹은 일은 해야만 하는 성격이라서 그냥 만들어요.
리본으로 마무리합니다. 풀리지 않게 단단히 고정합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지게에 올려보았어요. 소재는요, 지게, 짚신, 조롱박, 계란꾸러미입니다. 개나리꽃, 유카리, 알배추. 만원권 지폐 15장, 5만원권 하셔도 괜찮아요. <laughs> 짚신도 귀엽지요? 정성 가득한 나만의 용돈 배추 15만원. 박스에 담아보았어요. 필요하실 때 꺼내서 사용하시고 개나리를 보시며 화사하게 웃으시면 저는 더없이 행복하겠어요. 용돈 봉투를 5개에 3,000원에 구입했어요. 두 가지 색상으로 모두 10장입니다. 라그라스, 제일 만만한 유카리로도 장식해봅니다. 골든버 유카리 조금 넣어서 미니 다발처럼 만들어 고정했어요. 받으시는 분을 생각하며 어울리는 봉투로 준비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